네, 팔 다시 육 번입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여자분이 나오는데 이 여자분이 시에 어, 점차적으로 관심을 갖게 돼서 다른 시인의 작품까지도 분석을 해서 그거에 대한 이제 일종의 연구 글을 편찬하게 되었다, 이런 어떤 사람의 그냥 시에 대한 흥미의 발달 과정에 대해서 다뤄주는 글이죠. 자, 봅시다. Uh, born on February ninth, eighteen seventy-four. 생년월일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몇 세기 사람이다? 십구 세기 후반 사람이다. 그때 태어난 단 태어난 에이미 로렐은요 was the last of the five children. Last라는 거는 막내, 막내였습니다. 아우구스투스와 캐더린 이 사람들의 자녀 자녀 중 막내였습니다. Who resided in 어디 어디에 산 사람들인데요. 그 사람들이 in a mansion, 저택에 살았습니다. On a ten acre estate in Brooklyn. 브루클린에 있는 십 에이커짜리 그런 땅에 있는 저택에 살았습니다. 매사추세츠 주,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런데 살았어요. Primer, privately schooled in Boston until the age of seventeen. 이 로웰이라는 주인공이 열일곱 살의 나이가 될 때까지도 보스턴에서 어, 교수, 개인 교습을 받았는데 어, 개인 교습을 받았을 때 여기 schooled는 피피입니다. 그리고 until은 by하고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교습을 받는 거는 쭉 받는 거지 받다가 마는 게 아니니까 지속성이 계속 있기 때문에 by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로웰이 learned little of literature. 문학에 대해서 약간 배웠다, 아니면 거의 배우지 않았다? 거의 배우지 못했다. 문학에 대해서는 거의 배우지 못했어요. During her formal education, 정규 교육을 받는 동안에는. 여기서 during을 썼죠? for 쓰지 않았죠? 왜? 어, 명칭 기간이 나왔기 때문에. 그녀는요, fostered her literary interest. 그, 그녀의 문학적인 흥미를 키웠습니다. 뭐함으로써? By reading in the extensive library at home. 집에 있는 그런 굉장히 광범위한 도서관, 서재, 그러니까 서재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at the Boston Athenaeum, Boston Athenaeum에서, 보스턴 도서관에서 책을 읽으면서. 여기서 지금 어, 얘기해야 될 게 일단 literary라는 단어. 네 번째 줄에 여기 보이죠? literary. literary가 문학적인이라는 뜻인데 이거 되게 비슷하게 생긴 단어들이 많아요. 먼저 literal. literal 하게 되면 무슨 뜻? 글자 그대로의.
그리고 하나 더 있죠? 다른 다른 단어 비슷하게 생긴 거. Literate. Literate은 글을 읽고 쓸 줄 아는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들하고 생긴 거는 같지만 그리고 어원조차도 같지만 어, 의미 자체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 구별해서 알아둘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여기 extensive가 넓은이라는 뜻인데요. 넓은이라는 단어도 같이 알아봅시다. S로 시작하는 단어. space라는 게 공간이니까 거기서 나온 형용사 형태입니다. spacious. 넓은. 그리고 방이라는 단어 room에다가 형용사 접미사 y만 붙여서 roomy 되는 것도 넓은이 되죠. 이렇게 되고요. Although Lowell dabbled in verse from an early age, 어린, 어린 나이부터 verse, 운문, 운문을 약간은 dabbled in, 연습을 해봤어요. 조금 해봤음에도 불구하고 운문의 반대는 참고로 산문입니다. prose. 그럼에도 불구하고 it was a chance encounter. Chance가 지금 일종의 일단 품사는 명사가 맞는데 일종의 형용사적 의미로 쓰여서 우연한, 그래서 우연한 만남 만남이었다. 이거는 accidental이죠. 우연한 만남이었습니다. Leigh Hunt의 Imagination and Fancy in her father's collection. 자신의 이제 아버지가 모아놓은 책에서 이런 사람의 그런 작품, 이게 지금 작품이에요. 작품 이름이니까 대문자로 썼겠죠? 그거를 만난 것은 바로 우연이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that inspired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그럼 우리는 it과 that을 어떻게 연관을 시켜줄 수가 있겠죠? 그건 뭐다? It과 that은 강조 구문을 연결해주는 it과 that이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건 강조 구문입니다. 뭐가 우연한 일이었냐면 어, 만나게 된 게 우연한 일이었습니다. That inspired her serious interest in poetry. 어, 그녀의 운문에 대한 진지한 그런 흥미를 흥미를 정말 고무시킨 게, 영감을 준 게 이렇게 될 수 있겠죠. During this time interval, 그런 이러 during this same interval, 이러한 같은 기간에서, 같은 시기에 그녀가 discovered the poetry of John Keats. 이제 새로운 그런 시인의, 존 키츠라는 새로운 시인의 운문집 또한 발견을 했어요. 근데 이 존 키츠라는 사람의 작품은 would work would profoundly influence her aesthetics. 그녀의 미적인 가치관에 미적인 가치관에 profoundly, 심오하게, 깊게 영향을 주게 되었습니다. 로엘의 lifelong이라는 건 일생에 거친, 그러니까 평생에 걸친 appreciation of Keats' writings, 키츠의 글에 대한 평생에 걸친 그런 평가, 특히 그들의 correlation, 상관관계 of beauty and human longing, 인간 미와 그리고 인간의 갈망 사이에, 사이의 상관관계에 대한 그런 평가는 was summed up, 어, 집대성이 되었습니다. sum up이라는 거는 뭐 요약하다, 총합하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sum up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은 compiled, 편찬하다, 집대성하다라고 합니다. In her two-volume study of the poet, 그들의 어, 그 그의 그녀의 two volume, 권수가 두 권인 거, 두 권인 거, 두 권인 연구, 그 시인에 대한 두 권인 연구의 집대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언제 언제 이게 출판이 된 거냐면 published in the last year of her life, 그녀의 삶의 마지막 해에 출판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언제 죽었는지 그 생몰년에 대한 정보가 여기는 없기 때문에 언제 출판이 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사, 이 사람이 그냥 어떤 시, 어떤 여인이 시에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과정, 이것도 즉 생애이기 때문에 일종의 biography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것도 주제 제목을 굳이 정리할 필요가 없이 문장 구조나 아니면 어휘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